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피임약을 이용해서 생리를 조절하는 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수능이 가까워 오잖아요. 이런 중대한 시험을 앞두고 생리를 조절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요. 생리를 하게 되면 아무렇지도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생리를 하는 동안 컨디션이 확 떨어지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생리통이 심하다든지 생리양이 많으면 그게 이제 신경이 쓰여서 잘 집중이 되지 않는다든지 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생리를 수능 날에 하는 거를 피하려고 많이 하세요. 수능이 임박해 오면 다들 병원에 찾아오시거든요. 제가 생리 예정인데 미루게 해주세요. 하루 이틀 전에 찾아오셔서 그 얘기를 하셔도 미루기가 힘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되돌릴 수 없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약을 먹어도 잘 밀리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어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옵션들을 드리겠지만 그게 이제 완벽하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 생리를 안 하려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우리가 흔하게 먹는 피임약들 중에서 약국에서 보통은 약을 사서 드시게 되잖아요. 몸에 좋다고 크게 부작용이 없다고 약사님이 추천을 해주시는 그런 저용량의 피임약들은 생리를 미루는 효과는 좋지는 않아요. 여성 호르몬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약일수록 피가 나는 거를 막고 이제 생리를 미룰 수 있는 포텐셜이 좀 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생리를 미뤄야 된다 한다면 저용량 피임약을 드시는 것보다는 정상적인 용량의 피임약을 드시는 거를 권유를 드려요. 저용량 피임약은요, 적절한 프로토콜로 복용을 하셔도 생리를 미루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생리 시작한 날부터 해서 따박따박 먹더라도 중간에 출혈이 생길 가능성이 일반적인 피임약보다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가장 잘 맞는 피임약은 아닐 수 있어요. 우리는 특히 피가 나는 거를 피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피임약을 드시는 게 좋고요. 어떻게 드시는 게 좋으냐에 대해서는 다들 의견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반드시 미뤄야 한다면 생리 예정일에 이 주 전부터 약을 시작하시기를 권유를 드려요. 보통은 일주일 전부터 약 드시면 돼요. 병원에 오시면 처방드릴 수 있는 약들이 조금 더 다양하게 있을 수 있어요. 내가 피임약만으로 약국에 가서 약 받아와서 그걸로 미룬다고 했을 때는 일주일 전부터 시작하면 미룰 수 있는 분들이 있고요. 이 주 전에 시작한다 이랬을 때는 거의 백 퍼센트 잘 미룰 수 있어요. 그때부터 약 복용을 시작하셔서 매일 하나씩을 먹는 거예요. 따박따박 먹었을 때 생리를 좀 미룰 수가 있게 되고요. 저는 생리를 일주일 이상 미루는 거는 별로 권하지는 않아요. 내가 만약에 생리 당일이 수능 당일이야. 생리를 시작하는 날이 수능 당일이라서 하루 이틀만 미루면 된다 이랬을 때는 피임약을 드시는 게 좋죠. 미뤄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수능 일주일 전이 생리 예정일이야. 혹은 수능 일주일 전부터 내가 언제 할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불규칙한 분들이 있잖아요. 수능 때까지 계속 미루는 거를 원하는 분들. 그랬을 때는 미루는 게 잘 안 될 수가 있고요. 중간에 출혈이 생겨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을 미루는 거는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약을 계속 먹으면 할 수는 있어요. 계속 이제 꾸준하게 먹어가면 미루고 싶은 날까지 어느 정도 미뤄지거든요. 그렇지만 일주일 이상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하루 이틀은 잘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가 생리 예정일로부터 일 주 전 내지 이 주 전에 피임약을 시작해서 꾸준하게 하루 하나씩 복용을 하시면 미룰 수가 있다. 미뤄서 내가 생리를 시작해도 되는 날, 그때까지 복용을 하시고 끊으면요, 이, 삼 일 있다가 생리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삼 일 있다 생리 시작한다 그래서 내가 예정하는 날보다 이, 삼 일 전에 끊어버리면요, 사람마다 이게 반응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끊자마자 다음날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위험 요소를 가져가지 마시고요. 수능같이 중요한 날에는 내가 수능 날까지 정확하게 복용을 하시고 정말 시작해도 되는 날, 그때부터는 그냥 끊고 보시는 거를 권유를 드려요. 그래서 내가 이제 주기를 봤을 때 뭔가 애매해, 약을 먹기도 그렇고 안 먹기도 그렇고 그러신 분들은 저는 주기를 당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능 날 생리를 하는 것보다는 수능 이 주 전에 생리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는 게 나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피임약을 인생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피임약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피임약을 먹는 내내 속이 안 좋고 메스꺼운 분들이 있거든요. 너무 토하는 게 심해서 약을 못 먹겠다고 찾아오는 분도 있어요. 그거를 수능 전에 예민한 상태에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해야 되는데 굳이 피임약을 먹어서 토하면서 수능을 준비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좀 일찍 시작해서 조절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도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피임약을 삼 주 먹고 한 주 휴약하는 약이 대부분이에요. 내가 만약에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날짜를 좀 조정을 해보면 수능 날이 십이월 일일이라고 할게요. 그럴 때 내가 생리를 십일월 일일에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나는 한 달 간격으로 생리를 해. 그러면 십이월 일일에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그 기간을 좀 앞당기는 거예요. 시월 일일에 생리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피임약을 삼 주를 먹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십일월 일일보다 당겨진 시기에 생리를 하게 돼요. 피임약을 삼 주 먹잖아요. 이십일 일 동안 약을 먹고 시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요 정도의 생리를 시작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주기가 약간 일주일 조금 덜 되는 정도로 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다음 달에도 내가 한 달 주기로 생리를 한다고 했을 때는 이십사일, 이십오일 요럴 때 생리를 시작하겠죠. 일주일 내내 하는 분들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뭐 생리가 끝나가는 시기에는 생리통도 없고 생리양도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 뭐 수능을 친다 해도 문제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당겨 보실 수가 있고요. 이십일 일을 먹는 약으로 그렇게 당길 수도 있고, 내가 조금 더 당기고 싶다 그러면은 한 뭐 이십 일 정도, 십구 일 정도만 약을 복용하고 끊으시면요, 내가 생리를 조금 더 일찍 시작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주기를 앞당겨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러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 그랬을 때는 내가 뭐 시월 일일에 알아서 그때 시작을 했으면 좋은데 시월 칠일에 생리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시월 칠일부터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이십일 일을 먹었어. 그러면은 며칠 돼요? 이십칠 일? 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때 약을 끊고 일주일간 휴약기를 원래 가져요. 일주일 휴약기를 가지고 약을 먹기 또 시작하면 또 삼 주 이후에 약을 끊어요. 그러면서 생리 주기를 조금 조금씩 앞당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삼십 일 주기인데 삼십 일 주기보다 좀 당겨서 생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일찍 생리를 했으면 좋겠다 이랬을 때는 약을 이십일 일까지 먹지 않고 십오 일 먹고 끊어요. 그러면 생리를 일찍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임약을 늘 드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먹으면서 조절하는 거가 뭐 이미 익숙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수능을 위해서 혹은 뭐 휴가를 위해서 처음 피임약을 먹기 시작해서 뭐 미루거나 당기거나를 하셔야 한다고 하면, 미루는 거 내가 뭐 일주일 내로 미룰 거다 그러면 생리 예정일로부터 일 주 내지 이 주 전에 시작해서 약을 계속 복용하시면 돼요. 내가 생리를 해도 되는 날까지. 어, 그때까지 복용을 하시고 좀 여유 있게 생리를 시작하시면 되고요. 너무 많이 미뤄야 된다 했을 때는 오히려 당기는 걸 추천을 드린다. 그 전달부터 시작해서 당겨서 생리를 해버리면 그 다음 달 또 당겨지겠죠. 그러면 뭐 훨씬 부담감이 적으실 거예요. 생리를 좀 불규칙적으로 해서 내가 뭐 수능 때 걸릴까 봐 걱정된다 이런 분들은 뭐 그 전부터 따박따박 피임약을 먹어서 좀 주기를 일정하게 만들어 놓으면 안정적으로 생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거가 굉장히 헷갈리시죠? 어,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음, 내 생리 날짜, 시작 날짜 아시고 내 주기를 아시고 병원 찾아오시면 산부인과 의사가 어, 요렇게 요렇게 약을 드세요 라고 정해줄 거예요. 당일에 생리 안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본인이 가시면 제일 좋고요. 내가 공부 때문에 못 가 그러면은 엄마를 파견하세요. 본인이 가야지 약 처방이 가능하니까 약 처방은 받지 못하더라도 약을 어떻게 먹느냐에 대한 상담은 해볼 수 있거든요. 상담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오면 약국 가서 약 사서 드시면 되잖아요. 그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내가 머리를 안 써도 되고 가장 좋겠다. <laughs> 그래요. 오늘은 피임약으로 생리주기 좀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중요한 팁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모두 수능 잘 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